건강한 삶을 위한 새로운 시각을 보여드리는 핏뷰입니다. 평소 영양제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햇빛을 자주 보지 못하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바쁜 현대인들에게 영양 섭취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기 있는 영양제는 무엇일까요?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며 같이 알아보시죠. 배우 이영애 씨가 모델로 있는 효소 제품이다. 현대인의 식습관이 변화하게 되면서 소화불량이 잦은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에 소화를 도와주는 효소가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효소는 노화에 따라 감소합니다. 효소가 부족하면 소화 및 흡수 능력이 떨어지며 더부룩함과 팽만감, 소화불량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효소를 따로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제품은 식품 첨가물 효소를 사용하지 않고 곡물에서만 추출한 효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효소의 양인 역가 표시량을 정확히 표시하고 있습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소화를 도와주는 아밀라아제와 프로테아제의 역가 수치를 확인할 수 있죠. 각종 부원료와 먹기도 간편한 것이 장점이겠습니다. 구 위는 쏠리서치사의 에스에이티입니다. 에스에이티의 의미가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실리마린, 아티초크, 커큐민을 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 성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모두 간 영양제에 쓰이는 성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에스에이티는 복합간 영양제입니다. 간은 피로 회복 및 해독 작용의 중추기관입니다. 간이 좋지 않으면 쉽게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잠을 많이 자도 개운하지가 않죠. 또한 평소 술자리가 잦은 분들이라면 해독을 위해 간 건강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 성분들은 이미 간 기능 향상의 효과가 입증된 성분들이기에 간 건강을 위한 영양제를 찾으신다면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연예계 대표 몸짱 김종국 씨가 모델로 있는 제품입니다. 페루에서 유명한 마카는 대표적인 활력제로 유명하죠. 마카의 성분은 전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제대로 된 공정이 없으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는 흡수를 위해 특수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젤라틴화 과정을 통해 전분질을 모두 제거하고 마카의 핵심 유효 성분만 농축시킨 제품입니다. 마카 이외에도 아르기닌, 야관문, 흑마늘 등 모두 한 번쯤은 들어본 활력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활력과 활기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제로우에서 선보이는 질 유산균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입소문으로 질 유산균 중에서 가장 유명한 제품 중 하나입니다. 질염 등 여성기관 관련 문제를 겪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품에 함유된 지알 일과 알씨 십사 유산균은 여성의 질 및 비뇨기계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진 제품입니다. 이들은 질염 예방 및 개선과 더불어 질내 유익균 증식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질 관련 질환은 상당히 흔하게 나타나므로 관련 증상 예방 및 관리 차원으로 복용을 추천드립니다. 제로우에서 만든 판토텐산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판토텐산은 쉽게 말하면 비타민 비오입니다. 최근 판토텐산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바로 피부 개선 효과 때문입니다. 특히 판토텐산은 복용 시 피로 회복과 더불어 피부에 지방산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어 피부 피지 개선 및 여드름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하루 적정 섭취량은 오백 밀리그램 천 밀리그램입니다. 피로회복과 피부 개선 효과까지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눈은 노화에 따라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기관 중 하나입니다. 이를 위한 눈 영양 제품이 있습니다. 루테인은 황반 주변에, 지아잔틴은 황반 중심에 작용합니다. 노화가 진행되면 자연스레 황반색 소밀도가 감소하게 되는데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복용함으로써 이를 유지시켜줍니다. 자연적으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꼭 섭취가 필요합니다. 루테인 지아잔틴 복합 추출물로 눈을 보호함과 동시에 부원료로 빌베리, 결명자, 블루베리 추출물을 더하여 과학적으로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식물성 캡슐 및 소화에 용이한 캡슐을 가지고 있어 하루 한 캡슐만 섭취하면 되는 간편한 제품입니다. 밀크시슬은 가장 잘 알려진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다른 성분보다도 밀크시슬에 집중하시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 삼백 밀리그램라는 높은 밀크시슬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에 도움을 주는 민들레 및 아티초크 성분도 일부 함유되어 있습니다. 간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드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가장 꾸준한 스테디셀러를 선택해보세요. 광고를 통해 한 번쯤은 접해보셨을 락토핏입니다. 락토핏은 최적의 조합을 찾기 위한 연구를 지속했고 그 결과 다섯 가지의 균주를 조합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각각 십이지장과 소장, 대장의 유익균인 균들을 직접 섭취하여 장의 어느 곳에서도 작용할 수 있도록 한 제품입니다. 세계적인 저널에도 등재될 정도이니 신뢰가 가는 편이죠. 잘 알려진 유산균인 프로바이오틱스뿐만 아니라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와 유산균 대사산물인 포스트바이오틱스가 한 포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연령에 관계없이 누구나 섭취 가능한 제품입니다.
오메가쓰리는 가장 필수적으로 섭취해야 하는 영양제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피부, 혈액 및 기억력, 눈 건강 등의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차세대 기술인 알티지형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기존 오메가쓰리 형태보다 더 나아가 체내 흡수율을 높인 제품입니다. 오메가쓰리를 먹은 뒤 특유의 어취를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제품은 장용성 캡슐로서 어취를 최대한 줄인 제품입니다. 또한 캡슐 사이즈도 작아 목 넘김이 간편합니다. 하루 한 알로 건강을 지켜보세요. 활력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성분, 아르기닌입니다. 굴과 같은 자양강장 음식 등에 많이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르기닌의 대표적인 기능은 혈관 확장입니다. 혈관이 확장됨에 따라 혈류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운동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운동 전 아르기닌을 섭취하면 더욱 좋은 펌핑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혈관 확장 이외에도 단백질 합성 등에 작용한다고 합니다. 복용하기 쉽고 효과도 직관적이기 때문에 일 위를 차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핏뷰였습니다.